티어 붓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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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붓고 붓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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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붓이, 붓이, 이 붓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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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붓 안 근데 바이올린. 근데 바이올린 맞을 같아. 맞을 같아. 어 바이올린 내아이올린 멋져요 시시시 시시시작 포그자래 그래 아. 노래는 두 명이서 같이 불러 시시시시시시 그래? <laughs> 더더 포르메오레 봄이 오 b 소리가 들려 크림플라워 d d h a the Buddha, the b u 소리